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 죽입니다. 지금 이십칠 도 미쳤습니다. 완전 여름이죠. 여러분 혹시 오토바이 타고 싶을 때 어떻게 하세요? 제 같은 경우에는 오토바이가 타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들면 좀 약간 성격이 즉흥적이라서 그냥 타고 싶으면 그냥 비가 오든 눈이 오든, 아 눈이 오는 건 아니지, 먼저 탑니다. 아침에 눈을 딱 뜨고 아 오토바이 타고 싶다라고 했는데 마침 날씨가 우중충하고 비가 온다. 저는 그래도 타요. 눈이 오지 않은 이상 탑니다. 그리고 비를 맞고 기분이 더럽다는 걸 느끼고 씩씩거리지만 하여튼 비가 오든 눈 오는 거 빼놓고는 그날의 그 기분, 오토바이를 그 타고 싶은 그 기분을 비 때문에 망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비가 오든 날씨가 우중충하든 일단 오토바이를 탑니다. 즉흥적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리고 비 오는 날에 오토바이 타는 걸 좋아한다. 그것도 그 기분에 따라 달라요. 막 타는데 그날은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또 기분이 괜히 탔다라는 느낌을 들 때도 있습니다. 하지만 미리 아 비가 오니까 아 오늘 오토바이 타고 싶은데 아, 비 오네, 그래서 아이씨 오늘 안 타야지, 예, 요거는 거는 없다 이거죠. 그러니까 미리 걱정하지 않습니다. 지금 그 기분을 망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미리 예상하진 않아요. 이게 뭐 좋은 성격이라고 하면 좋은 성격이고 나쁜 <laughs> 성격이라면 나쁜 성격인데, 예, 그래서 약간 뭐 그게 크게 스트레스를 받고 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제 당하고 나서 에이 괜히 탔네, 에이 다 버렸잖아, 요렇게는 할 수 있지만 미리 겁어먹지는 않습니다. 또 미리 걱정하지도 않고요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번에 그 제가 슈퍼커브 짐대를 만들 때도 똑같았습니다. 이게 잘 될 거라 생각하고 안 될 거라 생각은 하지 않아요. 그리고 막상 깠는데 잘 된다 그러면 좋은 거고, 안 된다 그러면 왜 안 될까 그때 생각하는 거지, 야 이게 될까 이게 안 될까, 예, 요런 걱정은 미리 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저도 처음에 만들기 전에 일본에서 만든 제품들을 또 끼워보고 또 다른 제품들 시트도 일 점 오 인치 시트를 해서 전용 브라켓을 달아보고 또 아니면 또 떼보고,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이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이 어떤 걸까를 고민하다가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하면서 이번에 최종적으로 만든 디자인 나왔는데 일 점 오 인치 시트용으로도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. 키가 크신 분들이 엉덩이가 뒤로 간다, 그래서 일 점 오 인치 시트 하니까 편하더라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. 저는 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해봤는데 어 뭐 편하긴 편해요. 하지만 내가 생각하고 있는 원래 커브의 디자인은 있죠, 그런 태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개발하게 돼서 이제 완성까지 하고 그 다음에 때에 맞아야 됩니다. 또 내가 막상 지금부터 대량으로 해서 이제 판매합니다라고 했을 때 또 안 찾을 수도 있어요. 미리 걱정하진 않겠다 이거죠. 그냥 에이, 해보고 안되면 아, 그 때에 안 맞네. 뭐 마침 내가 출시를 했는데 필요가 없어진 분들도 계시고 안 찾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정말 이 만든 제품이 필요하다고 생각 들면 구매하시면 되고, 필요 없으시면 네, 그냥 스킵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찍은 이유도 이제 대량으로 만들어서 갖고 왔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벌크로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포장이나 이런 것들은 돈을 들이고 싶지 않았어요. 포장 잘해가지고 단가를 올리고, 아, 그 좋죠. 이쁘게 보이는 거 참 좋죠. 갖춰놓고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도 시간이고 돈도 많이 듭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든 세상에 없는 걸 한번 만들어 보자가 제일 큰 취지였고, 세상에 없다는 거는 그거죠. 싸고 좋은 거 없다. 네, 저도 아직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있다. 싸고 좋은 거 있다. 어? Made in Korea 싸고 좋은 거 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있게 되냐? 내가 덜 먹으면 된다. 마진을 최소화하면 된다. 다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냐? 네, 맞습니다. 하지만 이번 거는요, 돈 벌려고 하는 것도 맞지만 제일 큰 목적은요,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을 만들어 보고 싶었고, 이 만든 이 디자인이 커브 타시는 분들이 좋아할까? 네, 아마 좋아, 많이 좋아해 주시면 더 힘내서 또 다른 것들도 만들어 볼 것이고, 별로 안 좋아한다 라고 하면 네, 이제 뭐 이 제품은 더 이상 만들지 않겠죠. 그래서 똥인지 된장인지 이제 찍어보고, 아, 이게 똥이구나 라고 하면 예, 안 만들겠죠. 예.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갖고, 그 제가 그렇게 뭐 엄청나게 유명한 디자이너도 아니고 뭐 억수로 유명한 파츠를 만드는 장인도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비싸야 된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 뭘까, 얼마일까를 먼저 고민했고, 그걸 네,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에게 물어봤을 때 어, 대부분 다 십오만 원 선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아니다, 십오만 원도 비싸다. 물론 네, 뭐 사보면 다른 제품들도 그 정도 합니다. 하지만 저는 비싸다고 생각했어요. 예, 아직까지 저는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네, 더 깠습니다. 구만 팔천 원. 원래 구만 오천 원인데 택배비까지 부담하고 하면 구만 팔천 원. 네, 그래서 택배비를 아예 무료로 가자. 그래서 구만 팔천 원으로 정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네, 오늘 출발, 바로 출발됩니다. 하지만 열두 시 전까지만, 네, 낮 열두 시입니다. 저녁 열두 시가 아니고 낮 열두 시 전까지만 어, 구매를 해주시면 어, 네, 그날 바로 택배가 발송됩니다. 그런 점, 네, 한번 보시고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힘을 주십시오.
<laughs> 칭찬은 하면 고래도 춤을 춘다라고 하잖아요. 네, 많이 좋아해 주시고, 자, 오늘부터 네, 이렇게 대량으로 이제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자기 용도에 맞는 튜닝을 하시고, 굳이 내 용도에 맞지 않는, 그러니까 순정보다 좋지 않은 튜닝은 네, 해롭습니다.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뭐든지 이렇게 선택하고 어, 뭐든지 하시려고 하실 때 순정보다 좋냐 안 좋냐를 먼저 따져보시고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직접 자기가 장착하시는 분들은, 하실 분들은 네, 집으로 배송받으시고, 아니면 저희 주변에 어, 저희 협력점이 있는 데는 네, 있는 곳은 뭐 몇 군데 없습니다. 뭐 저희 협력점이 있는 데가 어디냐면 어, 구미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서울에 있고, 그 다음에 울산에 있고, 부산에 있습니다. 서울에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서울 용산점으로 네, 클릭을 하시고 거기에 가셔서 공임을 주시고 네, 거기서 장착하시면 되고, 어 아니다, 나는 집에서 받아서 내가 혼자 한번 달아볼란다 라고 하시면 집으로 받아서 혼자서 하시면 됩니다. 뭐 생각보다 장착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제가 장착하는 영상까지 올려놨습니다. 예, 이것도 뭐 보시고 이해가 안 가신다고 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. 보시면 대부분 다 네, 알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워낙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. 공구가 없다 이러면 어차피 그걸 오랫동안 사용하는 공구가 아니고 이번에 이거 달기 위해서 구입하시는 공구이기 때문에 비싼 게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면 비싼 게 필요 없으면 어떤 게 좋느냐? 네, 가성비 좋은 데가 어디죠? 다이소입니다. 다이소 가셔가지고 네, 천원짜리 천원짜리 공구 사셔가지고 네, 쓰시면 됩니다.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네, 충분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네, 나 공구가 없어서 안 해. 아, 나는 이런 것에 치명 없으신 분들은 돈 주고 맡기면 됩니다. 예, 부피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가지고 자기 집 근처에 가셔가지고 공임 주고 달면 됩니다. 나는 큰 짐대가 필요하다 싶으면 큰 짐대 쏙 바꾸고, 작은 짐대가 필요하다고 싶으면 네, 이렇게 쏙 바꾸고 네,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네, 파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작은 거라도 뭐 짐을 못 싣고 하는 건 아닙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오토바이를 안전하게 타는 겁니다. 날씨가 좋다고 해서 기분이 좋다고 해서 막 땡기는 게 아니라 그 기분에 의해서 뭐 속도를 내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자, 우리 다 안전을 위해서 속도를 내는 거고, 다 이거 안전하게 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문구도 네, 네, 제가 만든 튜닝 파츠에다가는 항상 안전을 기원하는 그런 문구를 넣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지우시려면 네, 지우셔도 되지만 일부러 표 잘 안 나가게 하얀색으로 해놨습니다. 당신들의 안전을 기원하는, 우리 라이더들의 안전을 기원하는 그런 문구니까 지우지 마세요. 야, 그럼 네, 다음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게 또 영상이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지만, 그리고 옆에 보면 쇼핑 탭이 있습니다. 예, 유튜브 쇼핑 탭이 있기 때문에 그거 클릭 딱 하셔가지고 들어오셔가지고 안에 보면 어차피 네이버 페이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, 예, 쇼핑 탭 치시고, 어, 더보기란 안 들어가셔도 되고 바로 쇼핑 탭만 보시고 쇼핑하시면 됩니다. 예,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